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가기 위해서는 홍해와 요단 두 개의 강을 건너야 합니다. 홍해는 신앙의 출발입니다. 그 강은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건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죄악 세상에서 해방되고 구원받아 신앙인의 길을 갑니다. 그 과정에서 광야의 훈련을 통해 믿음을 키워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요단강은 오직 믿음으로만 건너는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초신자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복을 요구합니다. 이젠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정의롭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길을 가로막는 수많은 장애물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로막힌 장애물 앞에서 주저앉아 포기하지만 또 어떤 이는 장애물을 넘어 끝까지 가서 마침내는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까지 인생길을 걸어오는 동안 얼마나 많은 장애물을 통과하셨습니까? 그중 가장 어려운 장애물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그 장애물은 어떻게 통과하셨습니까? 수많은 장애물을 통과하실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셨습니까? 그러나 아직도 여러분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남아 있습니까? 아직도 넘어야 할 장애물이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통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400여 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히브리 민족은 바로의 탄압을 받으며 하나님을 향해 구원하시기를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400년이 도래함으로 백성의 외침과 탄식을 들으신 하나님은 마침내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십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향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출발하면 당장 눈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 펼쳐질 걸로 기대하며 흥분해서 요란하게 이집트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할 때 이집트 백성들이 건네준 수많은 귀금속과 양식과 동행하는 가축들로 인해서 그들 앞에 어려움이 닥칠 거라는 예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큰 착각이었습니다. 이집트를 떠나자 곧장 거대한 홍해가 그들을 가로막아 섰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칼과 창을 빼들고 추격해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이 이집트를 떠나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는 홍해와 요단강 두 개의 강을 건너야 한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홍해와 요단강 사이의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연단과 훈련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애굽에서 해방되었다는 기쁨만이 그들에게 가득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여정입니다. 인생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대개의 사람은 맞닥뜨린 역경과 고난의 현장에서 신앙을 결심하고 교회에 출석하게 됩니다. 그렇게 교회에 출석만 하면 이제부터 예수를 믿기 시작했으니 그렇게 했으면 이제 모든 게 다 술술 풀리고 만사 형통한 앞길이 열릴 걸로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 결심을 하고 출발할 때 세상은 절대로 우리를 그냥 보내주지 않습니다. 바로가 끝까지 이스라엘의 출발을 저지하고 방해하고 위협하는 것처럼 세상은 우리가 순조롭게 신앙인의 길을 가기 위해서 세상을 등지려고 할 때 그냥 두고 보지 않습니다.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신앙인으로의 길을 막아서는 겁니다. 고난과 역경을 피해보려고 신앙인의 길을 시작해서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어려움은 해결되는 게 아니고 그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그렇게 해서 신앙인의 여정을 포기하고 도로 세상에 주저앉히는 것이 사탄의 역할인 겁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으로 가는 지름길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천국을 향해 그저 지름길로, 고속도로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 걸음에 달려갈 줄로 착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가나안으로 가는 지름길을 놔두고 이스라엘을 홍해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 말씀을 보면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가장 빠른 길은 블레셋 사람의 땅을 지나는 길이었지만 그 길은 전쟁의 위험이 컸기 때문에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빙빙 돌아가는 홍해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전쟁을 두려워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걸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해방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홍해 앞에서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시는 기적을 통해 믿음의 훈련과 순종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심으로써 자신의 능력과 주권을 온 세상에 드러내셨습니다. 이는 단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열방 가운데 높아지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홍해 도하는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영적 출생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건을 세례에 비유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전환점이라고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랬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건너야 할 첫 번째 강은 홍해입니다. 홍해를 건너지 않고 가는 다른 빠른 길이 있지만 그 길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영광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홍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방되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홍해는 그러므로 구원을 상징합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첫 걸음입니다. 우리가 신앙인의 길을 출발할 때 맨 먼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의 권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들과 관계를 끊지 못한다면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으로의 출발을 한사코 가로막고 저지하는 바로처럼 우리가 신앙인으로 출발할 때 세상은 한사코 우리를 잡아당기고 위협하고 공격하며 세상에 잡아두려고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홍해 도하를 말씀드린 것처럼 세례에 비유하였는데, 우리가 세례를 받는 의미는 이제 죄악된 세상과 단절하고 신앙인으로서 훈련을 받겠다는 의미의 출발인 겁니다. 그러므로 적어도 신앙인으로 출발하여 세례를 받았다면, 홍해를 건넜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어떤 역경과 고난이 찾아와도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 믿고 묵묵히 그 길을 가겠다는 다짐과 순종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던 것처럼 세례의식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깨닫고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며 이제부터 신앙인으로서 훈련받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홍해 도하는 신앙인의 여정에서 겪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첫 번째 관문이라면 앞으로 겪고 넘어야 할 또 다른 장애물과 관문은 수도 없이 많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 믿고 교회에 나와서 세례 받았으니 끝이다, 끝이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홍해를 건너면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광야의 행군을 시작해야 하는 겁니다. 그 광야를 통과해야 또 하나의 강 요단을 건너서 비로소 가나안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종하며 사는 신앙인의 삶은 절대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아직도 애굽에 있습니까? 세상의 뒷덜미가 잡혀서 아직도 애굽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까? 가로막힌 홍해 앞에 두려움으로 벌벌 떨며 서 있습니까? 아니면 홍해를 건너서 애굽과 단절하고 지금 광야에서 훈련 중입니까? 아니면 요단을 건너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가나안에 정착하셨습니까? 광야 생활은 인내와 순종, 믿음의 훈련 시간입니다. 광야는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홍해를 건넜다면 이제 광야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광야 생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약 1년 2개월 후쯤 요단강 앞 가나안 입구 바란 광야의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요단강이 그들을 막고 있습니다. 이 요단강만 건너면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곧장 들어가지 않습니다. 도대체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무조건 들어갈 일이 아니라 미리 가서 살펴봐야 하지 않겠소? 그리고 대책을 세워야 하는 것 아니겠소? 라고 하는 것이 백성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정탐꾼을 보내라고 하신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백성의 요구에 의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신명기 1장 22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가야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자. 그렇게 백성들이 지금 떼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왜 하나님은 백성들의 요구에 응해서 정탐꾼 파송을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정탐꾼이든 무엇든 따질 것 없이 무조건 요단강을 건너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1장 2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건만 백성들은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 말만 믿고 우리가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간단 말입니까? 먼저 가서 사람이 살만한 곳인지 살펴봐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고집을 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어도 우리가 살 곳인데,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살펴보고 대책을 세워야 하는 거 아니요? 그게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 그저 믿으면 되는 겁니까? 그저 믿고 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라는 것이 이 백성들의 생각이었어요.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할 때 지극히 상식적인 논리를 가지고 접근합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아무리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지만 우리가 거기를 가본 적도 없고 살아본 적도 없고 거기 사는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농사가 잘 되는지도 모르고 과수원을 해야 되는지 벼농사를 지어야 되는지 목축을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무조건 들어가서 산단 말입니까? 가서 살펴봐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얼마나 상식적인 말입니까? 사탄은 그렇게 지극히 상식적인 말로 우리를 설득하는 거예요. 지극히 상식적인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하게 하는 겁니다. 가봤어요. 우리가 가봤더니 이렇게 아낙 사람이 있고 이고 저러고 하니까 거봐 우리가 먼저 정탐꾼 먼저 보내고 미리 안 들어가 보기를 참 잘했지. 그냥 쑥 들어갔으면 하나님 말만 믿고 쑥 들어갔으면 그 아낙 자손한테 다 죽을 뻔했잖아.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지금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게 누구라고? 바로 우리입니다. 정탐은 결단이 아니라 인간적 계산과 두려움에서 나오는 불신앙의 행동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해방되었지만 여전히 종의 사고방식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취할 준비가 되었는지 시험하셨습니다. 정탐 후 대부분의 정탐꾼은 부정적으로 보고하며 백성의 마음을 낙담시켰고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요청을 때로 허락하시지만 그것이 반드시 기도의 응답이거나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철없는 자식이 막무가내로 눈만 뜨면 밤이나 낮이나 부모를 졸라댈 때 그것을 응답해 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뻔히 알고 있는 부모지만, 그러나 하도 저렇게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떼를 쓰니 부모가 못 이기는 척, 그래, 그러면 해봐, 이럴 때가 있는 것인데 그것을 응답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말로는 도저히 안 되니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가 그렇게 설득해도 말을 듣지 않으니 네가 원하는 대로 해보고 그때 네가 깨닫는 수밖에 없지. 그래, 그럼 할 테면 해봐. 이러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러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를 제대로 해야 하는 것인데, 흔히 목사들이 말하는 하나님께 떼쓰면 하나님이 할 수 없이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저 우리가 땡깡 놓고 떼쓰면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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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다 먹으라고 줍니까? 떼쓴다고 주는 것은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백성들의 믿음 없는 선택은 결국 결과적으로 광야의 길을 다시 걷게 만들었습니다. 처음 1년 2개월 만에 도착한 길을 38년 동안 돌고 돌며 훈련을 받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한 줄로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탐꾼을 파송했다, 돌아와서 보고했다, 백성들이 원망했다, 그래 그럼 돌아가라, 이렇게 한 줄로 남았으니까 우리가 그게 무슨 뭐 쉽게 막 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자, 1년 2개월 동안 도착을 했어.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왔어. 또 보고를 해. 그러니까 백성들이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 이제 돌아가야 한다. 어떤 사람은 그래도 가야 한다. 그럼 돌아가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제 다시 애굽으로 가 어떻게? 이것을 논의하는데 거의 10개월 이상이 걸린 거예요. 10개월 이상이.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 자기 의견이 옳다고 이러자 저러자, 안 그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얼마나 시끄럽고 복잡했겠습니까? 그 세월이 거의 10개월이 흘러갔다고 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년 2개월 만에 도착한 길을 38년 동안 돌고 돌며 훈련을 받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입국을 불신앙으로 거부한 모든 사람은 가나안에 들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어요. 여러분, 이게 남의 말이 아니야. 우리가 예수를 믿었어요. 홍해를 건너 구원을 확신했어요. 그리고 광야의 길을 가요. 그런데 막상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해요. 왜? 믿음이 없으니까. 그래서 계속 광야에서 고난과 고통과 원망과 불평과 은혜와 기적 타령만 하다가 결국 참된 신앙인의 삶은 하루도 살아보지도 못한 채 그냥 죽는 수가 허다하다, 그런 말인 거예요. 교회를 출입을 평생 했으나 결국 요단강은 건너서 참된 신앙인의 삶을 살아보지 못하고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약속하시고 주셨어도 믿음이 없어 눈으로 확인부터 하려고 하는 불신앙의 행위는 그 약속을 받아 누릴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주셨다 그랬으나 거기를 얻지 못하고 광야에서 뺑뺑 돌다가 다 죽어갔지 않습니까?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을 처음 가로막은 건 뭐였어요? 홍해였습니다. 홍해는 세상으로부터 탈출하여 신앙인으로 가지 못하도록 뒤에서 붙들고 늘어지는 걸 의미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지금처럼 잘 살 것인데 왜 굳이 신앙인의 길을 가려 하느냐며 사탄은 우리를 겁박하고 두려움과 걱정을 안겨줍니다. 저 봐봐, 저렇게 무서운 홍해를 이제 건너가겠다고 왜 그 길을 택하는 거야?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그렇게 우리를 끝까지 겁박하고 두렵게 만들어서 신앙인으로의 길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일인 것입니다. 요단강은 불신과 두려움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건너가기를 망설이는 강입니다. 홍해를 건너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과 기적을 체험했고 은혜로 광야를 통과했지만 다시 가로막은 요단강 앞에서 백성은 두려워하며 주저하고 망설이고 포기합니다. 요단강은 아주 작은 강이에요. 홍해에 비교하면 비교도 안 되는 작은 강입니다. 그런데 요단강과 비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하게 더 큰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과거에 어마어마한 홍해를 건너주신 하나님께서 요까지 좁은 요단강을 못 건너가게 하실까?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 작은 강 건너편에 하나님이 주시려고 예배해 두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펼쳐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그것을 눈으로 보면서도 요단강을 건너지 못합니다. 신명기 1장 21절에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하나님이 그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낸 것은 저 요단강 건너에 살고 있는 아모리 족속한테 우리를 맡겨서 멸망시키려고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왔어. 요즘 국힘당 논리와 여러분 다릅니까? 똑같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가나안의 원주민 아모리 족속에게서 이스라엘을 지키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가면 죽어. 하나님 주신다고 그랬잖아. 아무리 하나님이 주신다 해서 저 아모리 사람하고 우리를 비교를 해봐. 우리가 어떻게 저 사람들한테 살아날 수가 있겠어? 하나님 우리 그가 죽이라고 지금 죽이려고 데리고 온 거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 모세가 어떤 말로 설득해도 백성들은 믿지 않아요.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행하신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이집트 군대를 홍해에 수장하시며 구원하신 하나님이 한낱 자기들보다 조금 신체 조건이 좋은 아모리 족속에게서 구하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해? 못하지. 홍해는 하나님께서 내주신 길을 따라서 통과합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홍해는 하나님께서 이미 길을 내주셔서 건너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다음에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며 훈련을 받습니다. 광야에서의 충분한 훈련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잘 깨닫고 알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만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요단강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내 믿음으로 건너야 하는 강이에요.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홍해는 하나님이 길을 먼저 내주세요.
길을 내주시고 이 길을 따라 가라. 그런데 요단은 네가 건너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내주지 않아요. 요단은. 이 차이를 분명히 알아야 하는 거예요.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 물을 밟을 때 강이 갈라져 길이 났어요. 그리고 백성은 그 길을 따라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땅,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가나안은 그러므로 오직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법궤가 맨 앞에 섰다는 건 하나님께서 앞서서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갈 때나 신앙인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늘 우리 앞에서 친히 인도하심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걸 말씀하고 있고, 이걸 믿는 게 신앙인의 삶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가기 위해서는 홍해와 요단 두 개의 강을 건너야 합니다. 홍해는 신앙의 출발입니다. 그 강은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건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죄악 세상에서 해방되고 구원받아 신앙인의 길을 갑니다. 그 과정에서 광야의 훈련을 통해 믿음을 키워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요단강은 오직 믿음으로만 건너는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초신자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복을 요구합니다. 이젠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정의롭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